안녕하세요. 한국 브레인스포츠 연맹의 오키,
한국 보드게임 작가협회 다니입니다.
2024 플레이엑스포의 보드게임 대회 예선을 개최하실 분과
보드게임존에 참여하실 작가를 모집 중에 있습니다. 어떤 대회가 열리나요?
포션폭발, 로그, 하트 오브 크라운 외에도 다양한 보드게임 대회가 열립니다.
그러면 저도 예선을 개최할 수 있나요?
당연하죠. 4명만 모여도 언제 어디든지 누구나 쉽게 보드게임 대회를 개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보드게임 작가분들도 만나볼 수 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이번에 역대 최대 규모의 보드게임 작가존이 열리게 되면서 많은 작가분들을 모집 중에 있습니다. 3월 31일까지 작가존 신청을 받고 있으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보드게임 대회 예선을 개최하고 싶으신 분,
보드게임 작가존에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구글 폼으로 신청해주세요.